남편은 제가 예민하게 군다며 화를 내네요. 시누이가 미국 유학을 간다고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었죠. 비상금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응원해주는 마음으로 800만 원을 보냈습니다. 남편은 동생이 좋아할 거라고 웃으며 말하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좋은 마음으로 한 일이니까 좋은 마음으로 돌아올 거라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얼마나 단단한 착각이었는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시누이의 유학은 취소되었는데 비자 문제도 있고 상황이 애매해서 유학이 미뤄졌다더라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내가 준 돈은 돌려주겠지라고 생각했지만 한 달이 지나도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결국 남편에게 시누이에게 준 돈 이야기를 꺼냈어요. 시누이가 유학을 안 가니 돈을 돌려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남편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시누이에게 비상금으로 준 건데 달라는 거냐고, 그거 얼마나 한다고 돌려받을 생각을 하냐고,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고 타박하더군요. 그 말이 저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가족끼리 돈 문제로 그러는 거 아니라는 말을 들으니 남편의 가족 안에 전 포함되지 않는 듯 했습니다. 며칠 동안 스스로를 위로했어요. 일정이 바뀐 시누이가 먼저 말하기 미안해서 얘기 못했을 수도 있다고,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돌려줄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시누이는 연락도 없었고 평소에 하던 안부 인사조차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 저는 우연히 남편의 휴대폰 알림을 받습니다. 제가 돈 이야기를 꺼내면 피곤해지니까 해결해달라는 시누이 문자였고 그걸 보는 순간 모든 게 차갑게 식는 느낌이 들었어요. 남편은 말없이 휴대폰을 뺐더니 왜 훔쳐보냐고 소리치더라고요. 그리고 문자는 오해한 거라고 시누이가 힘들다고 하길래 위로한 것뿐이라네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남편이 원하는 반응이었거든요. 그날 밤 남편은 코를 골며 잠들어 있었고 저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가족끼리 돈 문제로 그러는 거 아니다. 비상금은 그냥 준 거잖아. 그 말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저는 남편과 시댁을 가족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명절에 제사 음식부터 집안일까지 도맡았고 시누이의 생일 때는 직접 케이크를 구워 선물과 함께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남편과 시댁은 저를 그저 며느리로만 대했네요.